파렵주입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덱 바로 음전자 스타트 reroll deck, 바로 일라오이 트알 덱 가도록 하겠습니다. AD템은 트알, AP템은 바이, 일라오이 이렇게 주시면 되거든요. 오 좋아요.
어디 두들겨 볼까?
일라오이. 오 좋아요. 깔끔하게 이자 챙겨주면서. 그렇지. 2원. 50% 확률은 사실상 100% 확률이거든요. 그렇지. 3원. 봐봐. 이게 누가 50%래. <gasps> 일라. 용심이 무조건 가야지. 용심이.
다 해치워주겠어. 난 할 수 있어요.
포차 어디 갔어? 좀 깊게 reroll 칠게요. 5레벨이지만 미스 포차. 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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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. 그렇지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오용병 연패. 5레벨에 이렇게 쳐도 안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 미스포차 자체가. 레전드죠. 바로 그냥 팔과발로 이런 뽑아와. 일라오이 굉장히 또 블루 효율 괜찮죠. 팔협지 말씀드렸죠. 그렇지. 미친 돈수급.
두들겨 볼까?
Reroll로 퀸 삼성 딱 찍어줄게요.
다 해치워주겠어.
이 정도. 특히나 이 친구 상대로 용발이 굉장히 상성이죠. 마나 감소인데 불쌍한 친구죠 사실. 정말 계획을 야무지게 했다. 왜냐면 이제 오용병 연패기 때문에 8협지씩. 요건 또 다르잖아요, 그죠? 절대 약간 트럭 맞아서 초가스 견제한 건 아닙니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 이제 놀아볼까?
일라 5이가 핵심이라서 reroll 쳐서 찾아줄게요.
적 위치 확인.
하하, 너무 쉽죠. 근데 이게 일라오이 삼성이 핵심인데 좀 억까판이네요, 사실. 바로. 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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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. 무조건 먹었습니다. 졸아서 넣은 게 아니고 원래 좋아서 넣은 겁니다. 골키는. 이 봐. 일라오이 삼성 미친 탱킹이잖아. 궁이 곧, 제가 말씀드렸죠? 궁이 곧 힐이다. 궁 곧 힐. 뻥! 그냥 뚝배기 쳐버려. 5코스트 이성 왔어요.
다음
<laughs> 이거밖에 안 줘? 우습죠. 아칼리의 가시갑옷은 정말 이제 빵! 그냥 씨. 아칼리? 그냥 이론이야 이 자식아 나한테는. 뽕! 그냥 씨. 바로 골드로 바꿔주죠. 끝났다. 끝낼게요. 용바이. 오케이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돌바이 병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돼? 생각해보니까. 아, 문도로는 안 되네요. 사소해. 용바이로 완전히 그냥 골드로 환산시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네요. Not bad.
난 할 수 있어요.
오, 개백수. 일라오이 물량 확보 플러스 용병을 좀 찾아보죠. 이러면 빠른 타이밍 reroll이 또 굉장히 또 괜찮죠. 일라오이 개수 확보를 조금 많이 했다, 그죠? 어차피 일라오이 삼성을 찍으면 100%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삼용병을 약간 맞추려는 그런 무리를 했습니다. 아까도 보셨겠지만 일라오이 삼성을 찍는 순간 말이 안 되죠. 이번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일라오이 자체가. 그렇지, 일라오이
이제 시작하지.
미친. 일라오이 진화 갈게요. 이제 일라오이 삼성을 찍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뭘 맞춰줘야 되냐, 삼용병을 맞춰줘야 되겠죠. 일라오이 플러스 이제 갱플이랑 미스포처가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
투쟁의 연.
페스트 일라오이.
난 할 수 있어요.
오케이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이렇게 가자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옛날에 그 시즌 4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약간 이제 투솔라리 일라오이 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그모, 미포, 갱플랭크를 이용해가지고 쌍발의 저격까지 받아가지고 영혼 트타 느낌으로 좀 땡겨주시면 됩니다. 좀 망했어. 팔식 비기 갈게요 그냥. 뚫리지 않는다. 아, 타겟팅 버그 있나? 이거 왜 카미를 치지? 그냥 하나를 못 잡아? 뭐야 이거. 씨. 그렇지. 10골. 그렇지 그렇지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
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. 배가 출출한 밤인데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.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
탐치치가 안 나오네요. 탐치치가 나올만 했는데 이 귄가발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
강제함 고통이지.
그렇지. 갱플 팔지셔닝 되게 좋았죠. 탐켄치 정확한 확률에서 돌렸는데 나올 때부터 탐켄치로 오용병을 못 먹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오히려 지는 게 좋긴 한데 지금. 아, 쉽게 이겨버리네요. 이러고 팔게요. 오로고 나가니까.
자, 한번 뛰어볼까?
탐
사고 좀 쳐보실까?
자, 한번 뛰어볼까?
어디 두들겨 볼까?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뜬다니까 내가 말했잖아요. 이렇게 탐켄치가 좀 빨리 떴을 때는 탐켄치 캐리로 가고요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오용병이기 때문에 골드 수급량이 좀 엄청나다, 그죠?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안 터지네 이거 골드가. 어이씨, 쓰레기 같은 골드가.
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
우습다 우스워. 이거는 파렵지에 솔라리 방벽조차도 못 뚫죠 이거는. 좋아요 일라오이. 아니 일라오이가 계속 킬딸 하는데 왜 해적이 안 터지냐 이거. 그렇지 이거거든. 이게 킬딸의 파렵지거든. 바로 그냥 먹여주고요. 오 좋아요. 구라오이. 일라오이 좋은 거 다 구라오이. 장난이고요. 일라오이 개사기입니다 진짜. 아 우습디 우스운 덱이죠. 일라오이 하나 못 죽이는 덱이라서 여기는. 어 뭐야 이거 버그야? 아! 오휴. 버그 걸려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네요. 왜 이제 왔어 골드비추가. 골비가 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너프전 초월 상태예요. 지금 그냥 꼼짝도 못하죠 이런 데는. 제발. 미소춘 억가가 좀 심하긴 하네 이거. 그렇지, 이게 구라오이거든. 존나 세지 그냥. 씨. 구라야. 이거 한 발은 쏘잖아 그죠? 이거 한 발은 쏘거든요. 이게 개꿀잼이야. 빵! 이게 개꿀잼이야. 한 발 쏘는 게. <laughs> 한 발 쏘는 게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래쪽 허수아비 한 칸 옆으로 밀면 <laughs> 3인실도 가능하다고? 오케이 해볼게요. 3인실 마련해보자. 아니야. 아 이렇게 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<laughs> 3인실 3인실 가자.
발로 갈까요?
3인실 갈게요. 이 사람 계산된 패배 바로 승리시켜버려. 롤체 유즈맵 아닙니다. 열심히 하는 거예요. <laughs> 용병 이연도 게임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이거 맞나? 사거리가? 하하하! 직스야 아프지? 파렵지식 딱콩 아프지? <laughs> 직스 뚝배기 깨질 뻔했다. 그죠? <laughs> 아니 인피어스면 바로 뚝배기 깨졌겠다. 허수아비 이해도 미쳤지? 그러니까 처음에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반등이 좀 힘든 부분이죠. 갱플 다음 턴 출소 예정입니다. 어?